안녕하세요. 백배풍성텃밭입니다. 밤새 동안에 이곳에 경기도 중부지방인데요. 비가 아주 많이 내렸습니다. 그래서 아직은 비가 지속적으로 오지 않기 때문에 농작물에는 굉장히 좋은 단비였던 것 같습니다. 장마철 피해 없도록 건강 조심하시고요. 농작물도 또한 물이 잘 빠질 수 있도록 배수 관리를 하시기 바랍니다. 여기 지금 수박이 주렁주렁 열리고 있네요. 제가 오면서 지금 10개 이상 따낸 것 같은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수박이 맺히고 있고, 또 이 수박은 제법 컸죠. 많이 성장을 해서 그냥 수확을 이제 성장하면 할 것입니다. 저는 수박이 냉해를 입어 가지고 옆에다가 또 많이 심었는데 한 개만 죽고 다 살아났어요. 그래서 수박이 총충이 많이 있어서 그 기준 애플 수박 8마디 이후에 달아야 된다. 나머지는 15마디에서 30마디, 20마디 사이에 달아야 된다. 이거를 조금 몇 개 질서를 어기고 몇 포기는 그냥 짧게 몇 개 해 보았습니다. 왜냐면 수박을 많이 심기 때문에 빨리 따먹을 생각이죠. 그래서 이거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마디 열렸습니다. 7마디에 지금 잘 성장이 되고 있고요. 또 이쪽에 보게 되니까 여기도 저 애플 수박이 아주 예쁘게 달려 있죠. 수정이 잘 되는데 벌이 제 눈에 지금 한 개가 와서 열심히 수정 작업을 하고 있네요. 네, 여기도 지금 하나 달렸죠. 여기도 하나 달렸습니다. 이렇게 지금 수박이 주렁주렁 달리고 있고요. 이런 손자수는 보는 즉시 제거를 해야 되겠죠. 또 밑에 땅에 끌리는 것, 이런 이파리도 장마철에는 좋지 않습니다. 그런 제거 작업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요즘은 정말로 하루에 한 번, 이틀에 한 번 나올 정도로 아들손, 손자손이 막 계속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정리를 빨리빨리 와서 해야 될 거라고 봅니다. 여기 보게 되면 지금 수박이 제법 컸죠. 제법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. 성장을 해서 그냥 놔두기로 하고요. 또 이쪽 보게 되면 꽃이 많이 피고 있고, 여기도 지금 달렸고, 이것을 보게 되면 한 마디, 두 마디, 또 세 마디, 네 마디, 다섯 마디, 여섯 마디, 일곱 마디, 일곱 마디, 여덟 마디, 아홉 마디, 열 마디, 11, 12마디, 12마디에 달렸습니다. 이 정도는 뭐 괜찮을 것 같아요. 네, 세력도 왕성하고요. 다섯 마디 달렸고, 여기도 지금 하나 수정이 되고 있네요. 두 개 되고 있는데 이 중에 한 개를 남겨두면 될 것 같습니다. 좋은 것을. 이것도 보게 되면은 이런 건 따줘야 되겠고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열둘, 열세, 열네, 15. 15마디 따는 것이 <laughs> 정상적인 건데, 예, 요거나 요거 하나 지금 따줘야 될 것 같은데, 아이고, 수정이 지금 제대로 되고 있는 건데 좀 며칠 가봐야 알겠어요. 예, 한 개를 놔두면 되겠죠? 같이 놔두게 되면 세력이 약화될 수 있기 때문에 한 개만 놔두면 될 것 같습니다. 또 이런 이파리 또 정리해 주고요. 그래서 지금 아주 수박이 이건 어제 비 많이 와서 늘어졌어요. 이게 지금 집게에서 떨어져 가지고 그렇게 된 것 같은데 물로 씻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주 잘 성장이 되고 있고요. 또 이것은 일반 수박인데, 일반 수박은 절대 올리지 않고 여기 멀칭 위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할 겁니다. 두 줄로. 아이고, 지금 아들 손자손이 계속 나오고 있네요. 이거 따줘야 되겠죠? 필요 없습니다. 아들 손 두 개로 쭉 성장시켜서 열매를 맺게 할 것이고요. 지금 이것도 보니까 지금 여기에 손자 순이 나와 있어서 따주고 이런 건 없애줘야 됩니다. 이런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. 영양분을 다른 곳에 뺏기게 할 필요는 없죠. 그래서 오늘은 이곳에 지주대 위에 좀 더 견고하게 해줘야 될 것 같고요. 또 이쪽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얘들이 마음껏 지대 위에서 마음껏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. 그리고 한 일주일 전에 추비를 했기 때문에 좀 추비는 안 해도 되고요. 안 해도 되고, 일단은 수정 작업이 잘 될 수 있도록 해야 될 것이고, 또한 곁순, 아들손 있는 거 두세 개 빼놓고는 다 잘라줘야 될 게고, 또한 아들손에서 나오는 손자손도 다 제거하는 것이 중요한 시기라고 볼 수 있고요. 무엇보다도 비가 많이 오게 되면 이제 물이 고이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배수로 정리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예.
이쪽에서 보게 되면 이제 열매가 주렁주렁 맺히는 것이 보이게 될 텐데요. 앞으로 그래서 이제 이쪽 위에 지지대 위에서 자라게 되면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면 아주 보기가 좋게 될 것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오늘도 평안한 하루 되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셔서 함께 발전적인 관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이거 보세요. 열매가 아주 예쁘게 주렁주렁 잘 맺히고 있습니다. 지금 관리할 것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제 손자손 나오는 거 제거해야 되겠고요. 밑에 이렇게 이파리가 처져 있는 것, 이런 것도 제거를 해 줘야 됩니다. 흙이 묻게 되면 또한 병충해 발생의 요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. 또 지지대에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가지 못해서 축 처진 게 있어요. 이런 것도 마찬가지죠. 마찬가지고 올려줘야 되겠고, 또 이런 순도 제거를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손자순이죠. 이런 것도 이제 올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. 땅바닥에 있는 것, 그래서 병충해 예방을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. 틈틈이 또 방제 작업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방제 작업도 하시고 물 잘 빠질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. 또 추비 안 하신 분들은 꽃이 피고 열매 맺으니까 추비를 하는 것도 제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오늘도 평안하시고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마지막으로 저희 밭에서 가장 성장 많이 한 애플 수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많이 컸죠? 예, 감사합니다.